문제 109번입니다. <clears throat> 다음 자를 이용하여 시장 점유율 차이를 계산하면 얼마인가? 자, 우리 109번 문제도 공식 있죠? 자, 실제 규모 곱하기 실제 점유율 곱하기 예산 평균 단위당 공헌이익. <clears throat> 자, 실제 규모 곱하기 예상 점유율 곱하기 예산 평균 단위당 공헌이익. 자, 예상 규모, 예상 점유율, 예산 평균 단위당 공헌이익. 자, 우선 <clears throat> 예산 평균 단위당 공헌이익은 전부 100이고요. 자, 실제 점유율 45%, 실제 규모 10만 개, 실제 점유율 45%고요. 자, 실제 규모 10만 개, 예상 점유율, 예상률 40%, 예상 규모 12만 개 곱하기 예상 점유율 40%. 자, 각각 계산해 볼게요. 450만 원입니다. <clears throat> 400만 원이고요.
480입니다. 자, 두 개 차이. 왼쪽에서 오른쪽 뺍니다. 플러스 50만원 나오죠. 부호가 플러스면 유리한 차이입니다. 매출 파트니까 400에서 480만원 뺍니다. 부호가 마이너스고요. 자, 부호가 마이너스면 불리한 차이. <clears throat> 자, 시장 점유율 차이, 시장 점유율 차이 50만원 유리한 차이. 정답 1번입니다. <clears throat> 계산 과정이 좀 이렇게 복잡하지만 논리는 단순하죠. 원리, 실제 규모, 실제 점유율, 실제 규모, 예상 점유율, 예상 규모, 예상 점유율. 정답 1번이고요. 110번. 사업부제에서 투자 수익률을 이용하여 각 사업부의 성과를 평가할 때 문제점이 옳은 것. 자, 1번. <clears throat> 사업부의 이익만으로 고려하므로 투자 중심점 성과평가로 적절하지 않다. 아니죠. 투자 수익률법은 우리 투자 중심점 성과평가, 투자한 자산의 활용도까지 고려합니다. 2번. 회계의 이익이 아닌 현금의 흐름을 기준으로 성과를 평가하므로 아니죠. 자, 회계이익 기준입니다. 3번. 소규모 투자 중심점보다 대규모 투자 중심점이 상대적으로 유리한 성과평가를 받는다. 아니죠. 투자 수익률, 비율로 하다 보니까 적게 투자하고 이익이 많으면 오히려 투자 수익률이 더 좋게 나오는 그런 점이 있습니다. 4번. 투자 중심점 투자 수익률 극대화 노력이 회사 전체 관점에서 채택하는 것이 유리한 투자안을 부당하게 기각할 가능성이 있다. 왜냐하면 비율 분석이죠. 투자 수익률법은 비율입니다. 자, 예를 들어 1,000만 원 투자했어요. 근데 100만 원 버는 사업이 있다면 10%의 투자 수익률입니다. 근데 1조를 투자해서 <clears throat> 1조를 투자해서 500억을 번다면 투자 수익률을 보게 되면 5%밖에 안 되죠. 근데 실제로 <clears throat> 1조 투자해서 500억 번 투자안이 더 좋음에도 불구하고 기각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우리 투자 수익률법, 잔여이익법 같이 적용을 해야 됩니다. 각각 1장일단이 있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자, 111번 경제적 부가가치고요. X, Y 사업부, 각 사업부는 경제적 부가가치로 성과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X1년 실제 자료는 다음과 같고요. 총자산은 모두 영업자산이며 유동부채는 모두 무이자 부채입니다. 따라서 투하 자본 구할 때 무이자 부채는 전부 다 차감을 해야 됩니다. 법인세율 20%일 때 Y 사업부의 경제적 부가가치는 얼마인가? 자, Y 사업부 <clears throat> 자, Y사업부 세전 영업이익 8만원. 자, 법인세 고려해야 되겠죠. 법인세가 20% 빼기 투하자본 Y사업부의 총자산 40만원 빼기 유동부채 10만원. 전부 다 무이자 부채니까 차감을 하고요. 곱하기 가중평균 자본비용. 자, 가중평균 자본비용. 자본비용을 구할 때는 전체 회사 기준으로 해야 됩니다. 자, 시장가치액 75만원, 자기자본 25만원, 자본비용, 타인자본비용 12%. 12%인데 타인자본비용은 법인세 효과를 감안해야 되죠. 자, 가중평균 75만원 더하기 25만원. <clears throat> 75만원이고요. 더하기 자기자본비용 20%. 75만원 더하기 25만원. 우리 자기자본비용은 법인세 효과 고려하지 않습니다. 계산해 볼게요. 12.2% 나옵니다. 12.2% 나옵니다. 자, 경제적 부가가치 EVA <clears throat> 27,400원이 산정이 됩니다. 정답 3번입니다. Y사업부의 경제적 부가가치. <clears throat> 자, 112번. 6개월 전에 차량을 250만 원에 구입하였으나 침수로 인해 <clears throat> 이 차량을 더 이상 사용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회사는 동차량에 대하여 수리비용 150만 원을 들여 200만 원에 팔거나 현재 상태로 거래처에 100만 원에 팔 수 있다. 이때 매몰원가는 얼마인가? 이미 과거에 발생했고 미래 의사결정에 더 이상 고려할 필요가 없는 원가, 매몰원가죠. 250만 원입니다. 6개월 전에 차량 수익 구입한 250만 원 의사결정할 때 전혀 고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112번 정답은 2번입니다. 113번 증분수익 증분비용 해볼게요.
자, 여러 사업부를 운영하고 있고요. 당기 순이익이 120만 원입니다. 여러 사업부 중에서 사업부 갑의 공헌이익은 45만 원이고 사업부 갑에 대한 공통원가 배분액은 10만 원입니다. <clears throat> 공통원가 배분 중 8만 원은 사업부 갑을 폐지하더라도 계속 발생하는 거다. 그럼 2만 원은 줄일 수 있다는 거고요. 사업부 갑을 폐지할 경우 X1년 당기 순이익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자, 갑사업부 공헌이익, 갑사업부를 폐지하면 공헌이익이 줄어듭니다. 자, 한 번에 원래 매출액 변동비가 있으면 수익 비용 따로 반영하면 되는데 공헌이익만 나오니까 45만 원. 자, 증분비용 <clears throat> 8만 원은 그대로 발생하고 2만 원은 발생하지 않는 거죠. 자, 증분수익 증분비용 빼겠습니다. 증분이익이고요. 마이너스 45만 원 빼기 마이너스 2만 원. 이렇게 되면 부호가 마이너스 2만 5천 원 나오죠. <clears throat> 자, 따라서 사업부를 폐지하면 오히려 당기순이익 2만 5천만 원만큼 줄어듭니다. 현재 당기순이익이 120만 원이고요. 숫자가 잘못됐네. 죄송합니다. 자, 45만 원 빼기 마이너스 2만 원이니까 43만 원이죠. 숫자를 잘못 계산했네요. 43만 원. 자, 현재 당기순이익 120만 원. 근데 사업부가 폐지하게 되면 마이너스 43만 원만큼 더, 현재 당기순이익 120만 원, 마이너스 43만 원만큼 오히려 이익이 떨어집니다. 이렇게 하면 120만 원 빼기 43만 원. 당기순이익 77만 원 나오죠. 자, 사업부갑을 폐지할 경우 공헌이익이 이만큼 줄어들고요. 수익에서 비용 뺀 공헌이익, 수익에 반영했고요. 증분비용 8만 원은 계속 발생하니까 2만 원은 줄어듭니다. 그래서 사업부갑을 폐지하면 43만 원만큼 이익이 줄어듭니다. 현재 당기순이익 120만 원, 43만 원을 빼게 되면 사업부갑을 폐지한 후에 당기수익은 77만 원이 산정이 됩니다. 정답 3번입니다.
114번 제품 A 생산을 위해 필요한 부품 X를 직접 생산하여 사용하고 있으며 부품 X 제조에 대한 원가재는 다음과 같다. 부품 단위당 직접 재료원가, 직접 노무원가, 변동 제조간접원가, 부품 X 관련 고정 제조간접원가 총액 50만원이고요. 생산량 5,000단위입니다. 현재 원가 절감을 위해 부품 X의 외부 구매를 검토하고 있다. 부품을 외부에서 구입할 경우 고정 제조간접원가의 60%는 계속 발생할 것이다. 3일이 최대한 허용 가능할 수 있는 부품의 단위당 구입 가격은 얼마인가? 이것도 우리 자주 보았던 문제이죠. 자, 부품 5,000단위입니다. 곱하기 구입 가격. 자, 5,000개 곱하기 직접 재료원가 550, 직접 노무원가 100, 자, 변동 재료원자원가 150. 외부 구입하면 이만큼 자가제조 비용이 줄어들고요. 고정비도 줄어들죠. 고정비도 60% 계속 발생하니까 50만원에 40%만큼은 줄어듭니다. 최대 구입가격 P가 산정이 됩니다. 자, 420이고요. 나누기 5,000개. P는 840이 계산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최대한 허용할 수 있는 부품의 외부 구입 가격은 840입니다. 840부터 크면 오히려 손해보기 때문에 외부 구입하지 않는 게 유리합니다. 115번 3일의 제품별 예산자료이다. 제품 A, 제품 B. 단위당 공헌이익 300, 450. 단위당 기계시간 3시간, 5시간. 연간 최대 수요량이 100단위, 80단위고요. 3일의 연간 사용 가능 기계시간이 500시간일 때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한 두 제품을 각각 몇 단위 생산해야 되는가. 이렇게 기계시간이 제한되어 있으면 기계시간당 공헌이익이 큰 제품을 먼저 생산해야 됩니다. 제품 A, 자, 기계시간당 공헌이익, 기계시간당 공헌이익 자, 단위당 공헌이익이 300. 제한된 단위당 기계시간 3시간. 자, 기계시간당 공헌이익은 100이 됩니다. B제품. 단위당 공헌이익 450. 자, 제한된 기계시간 5시간. 시간당 공헌이익 90시간이 90이 되고요. <coughs> 자, 따라서 <clears throat> 기계시간이 제한되어 있으면 기계시간당 공헌이익이 더 큰 A 제품을 먼저 생산합니다. 자, 이 제품 <clears throat> 최대 100단인데 100개 먼저 생산하면 3시간, 300시간이 소요되죠. 따라서 총 500시간이니까 제품 A는 100개 전부 생산합니다. 제품 A는 100개. 자, 그 다음에 이제 B를 생산해야 되는데 A 제품 100개 생산하는데 300시간이 사용을 했습니다. B 제품 생산할 때 쓸 수 있는 시간은 200시간이죠. 그러면 생산 가능한 B 제품 숫자는 자, 40개가 됩니다. 40개. <clears throat> 자, 개당 5시간이니까 200시간 사용 가능하니까 사용할 수 있는 생산할 수 B 제품 수량은 40개고요. 자, 해서 A 제품 100단위, B 제품 40단위. 정답 1번이 됩니다. 기계 시간이 제한되어 있으면 기계 시간 제한당, 기계 시간당 공헌이익이 큰 제품부터 먼저 생산합니다. A 제품 먼저 생산하고요. 최대 100개까지 외부 수요량이 있으니까 100개 생산하면 300시간 사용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남은 기계 시간은 200시간, 200시간 나머지를 B제품 생산하는데 개당 5시간 걸리니까 40개 생산 가능합니다. 정답 1번입니다. <clears throat> 자, 116번. 우리 자본예산, 장기의사결정, 현금 흐름을 추정할 때 주의해야 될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 1번. 자, 우리 감가상각비는 현금 유출이 발생하지 않는 비용이지만 감세효과, 절세효과는 고려해야 됩니다. 2번. 우리 세금도 현금 유출이니까 세금을 차감한 후에 세후 영업현금 흐름, 이렇게 세금을 차감한 후에 현금 흐름을 기준으로 해야 됩니다. 3번. 명목 현금 흐름은 명목 할인율로 할인하고요. 실질 현금 흐름은 실질 할인율로 할인해야 됩니다.
4번 이자 비용은 현금 흐름의 유출에 해당되므로 현금 흐름 추정에 반영해야 된다. 아니죠. <clears throat> 우리 이자 비용은 현금 흐름 할 때 반영하는 게 아니고 자본비용 분모에 반영함으로써 마치 유출과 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정답 4번입니다. <clears throat> 117번 옳은 것. 자, 회수기간법은 회수기간이 짧은 거, 회수기간이 짧은 거, 즉 회사에서 상호 독립적이니까 회사에서 기준을 잡은 회수기간이 있죠. 이거보다 짧은 투자 대안을 전부 선택합니다. 독립적이니까 회사 기준치, 그 다음에 투자 가능한 대안들 짧은 거 우선 선택합니다. <clears throat> 2번 회계적 이익률법. 상호 배타적이면 예를 들어 두 가지 대안이 있다면 둘 중 하나만 선택합니다. 자, 이럴 때는 회계적 이익률이 목표치보다 높은 투자안들을 보고 그 중에 가장 큰 거를 선택합니다. 자, 투자 대안이 여러 개 있다. 회사 목표 회계이익률 10%다. 근데 큰 게 여기가 15, 14, 12, 9라면 회사 목표로 한 이익률보다 낮은 거는 탈락. 근데 세 개 중에 상호 배타적이니까 상호 독립적이면 세 개 다 선택하는데 상호 배타적이니까 탈락, 탈락, A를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회사에서 목표치 한 10%보다 높은 대안들 중에 비교를 해서 가장 높은 거를 선택합니다. <clears throat> 2번이 맞는 표현이고요. 3번 순현재가치법. 상호 독립적이라면 투자안의 순현재가치가 최저 필수익률을 상회할 경우, 자, 투자안의 순현재가치가 0보다 큰 거를 채택합니다. 자, 상호 독립적이면 여러 개 있지만 0보다 큰 거를 선택한다. 상호 배타적이면 4번 상호 배타적이면 하나만 선택합니다. 둘 중 내부 수익률이 큰 거를 우선 선택합니다. 그래서 4번도 낮은 투자안을 채택한다 했기 때문에 틀린 편이고요. 자, 문제 118번 소프트 개발업을 영위하는 3인은 빅데이터를 활용하기 위한 플랫폼 구축을 검토하고 있다. 현재 투자 시점에서 900만 원 소요되며 경제적 내용연수는 3년, 잔존가치는 없으며 이후 정액법으로 상각한다. 3일의 최저 필수이익률은 10%, 투자 이후 모든 거래는 현금으로 이루어지며 해당 현금은 연말에 발생하는 거로 가정합니다. 그래야만 현재 가치 땡길 수가 있겠죠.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신규 플랫폼에 대한 투자 검토 결과를 오는 것.
자, 투자 1차년도, 2차년도, 3차년도. 자, 우리 문제에 약간 그 오류가 있습니다. 2차년도 <clears throat> 영업비용을 2500에서 1700으로 수정을 해둘게요. 그래야만 문제가 성립됩니다. <clears throat> 자, 문제에 오류가 있는데 투자 2차년도 영업비용, 감가상각비 제외한 영업비용을 1700으로 바꿔줄게요. 그래야만 영업수익, <clears throat> 영업비용, 감가상각 빼야만 영업이익 500이 나오겠죠. 자, 이렇게 하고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1차년도 1500, 900, 법인세 20%. 자, 감가비는 300이고요. 곱하기 0.2. 자, 2차년도 2500 <clears throat> 빼기 2500이 아니라 1700입니다. 1700. 문제를 수정해 둘게요. 문제 수정하셔야 됩니다. 자, 곱하기 1 빼기 20%. 300 곱하기 0.2. 자, 3차년도 2000 빼기 1300. 자, 각각 금액을 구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540이고요. 700입니다. 620이 나오고요. 자, 각각의 현가흐름 0.9, 0.8, 0.7입니다. 총계를 구할게요. 현금 유입의 현재가치 1480이고요. 현금 유입, 현금 유출의 현재가치 900이죠.
순현재가치는 580 플러스가 나옵니다. 정답 1번입니다. 자, 우리 2차 년도의 영업비용, 감가상각비 제외한 영업비용이 2,500이 아니라 1,700으로 문제를 수정을 해두겠습니다. 그러면 각각 연말에 이렇게 현금이 발생한다고 가정하고 현재가치를 땡기면 현가계수 곱하면 1,480, 현금 유입의 현재가치에서 현금 유출의 현재가치를 빼면 순 현재가치가 나옵니다. 580 플러스 미로 해당 투자안을 선택합니다. 자, 119번. 가격 탄력성이 높고 고정원가 비율이 높은 신제품을 출시하면서 초기에 시장 점유율을 얻기 위한 방법으로 해당 제품의 가격을 결정하고자 한다. 자, 가격 탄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가격을 조금만 하락해도 시장의 수요가 엄청나게 증가하죠. 가격을 낮추는 거니까 시장 침투 가격입니다. 시장 침투 가격. 기초 생필품 이런 제품의 가격 탄력성이 일반적으로 높습니다. 정답 3번이고요. 120번. 품질원가의 측정 목적을 옳지 않은 것. 1번. 품질 프로그램의 전반적인 유용성. 자, 회사 품질 관련된 원가를 분석함으로써 어떻게 하면 이 품질 관련된 원가를 최소한 나올까? 이게 품질 원가의 핵심이죠. 2번. 고객 요구에 부합하는 품질 목표를 설정하기 위함이고요. 여러 가지 품질 활동에 대한 가용자원의 최적 배분을 결정하기 위함입니다. 정답은 4번인데요. 제조 이전 단계부터 원가를 분석하여 목표 원가를 설정하기 위함이다. 이 내용은 관계없는 내용이죠. 목표 원가 또는 수명주기 원가 계산하고 연관된 내용입니다. 품질 원가는 회사의 품질 관련된 원가를 여러 가지 내부 실패 원가, 외부 실패 원가 또는 <clears throat> 예방원가, 평가원가, 내부 실패원가, 외부 실패원가 이렇게 함으로써 최적이 되는 거죠. 최적. 그래서 무결한 관점은 두 개를 <clears throat> 평균하면 자, 실패원가고요. 실패원가고요. 그 다음에 통제원가 이렇게 해서 회사의 총 품질이 최소화되는 점이 무결한 관점. 자, 회사의 품질원가, 예방원가, 평가원가, 내부 실패, 외부 실패원가, 이런 품질 관련된 원가를 분석함으로써, 체계적으로 분석함으로써 회사의 총 품질 원가가 최소화되는 이 원가를 연구하는 과정입니다. 정답 4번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2025년 3월 재경관리사 기출문제 원가관리회계 모두 풀이 마치겠습니다.